구독, 좋아요. 하나, 둘. 자, 야, 이분. 저 오늘 이분 처음 보거든요.
대박이야.
예, 이분, 이분 처음 보는데 아직까지 얼굴을 못 봤네. 아들 몇 살?
여섯 살입니다.
여덟 살. 오늘 아빠 몇 마리 잡을 것 같아? 오늘 아빠 몇 마리 잡을 것 같아?
어, 한, 한 열 마리 정도?
열 마리. 아들 귀엽대.
물고기 아홉, 아홉, 아홉 마리에다가 문어 한 마리는 잘 잡을 것 같아서.
물고기 아홉 마리에.
네, 문어다운 마리 잡아야지.
<laughs>
문어 한 마리, 문어 한 마리랑
자, 아, 붕어빵이네.
지기요.
이쁘네.
지기요.
아저씨!
자, 우리 근이 인사 한번 해줘요. 근이 오늘 화이팅!
다른 사람들
정현님. 고, 고수의 이 느낌이 팍팍 오죠? 화이팅!
파이팅.
우리 여기 짱아재님. 나는 무시인 줄 알고 깜짝 놀랐다. 화이팅! 오늘 몇 마리?
한 열 마리 잡아줘.
아, 전부 이게 <laughs> 너무 꿈이. 자, 호구 화이팅!
파이팅.
예, 일반 낚시하시는 분들도 근처에 있긴 있는데, 일단 최대한 저희 방송에 그 대회 참가자분들이 다 모여서 하시고 계십니다. 자, 또 화이팅해.
애기 들고 들어가고 잡아오면 인정합니까?
애기 들고 들어가서 물에 뛰 들어가서 여기 수심 한 사 미터 밖에 안 나오거든요.
애기로 걸어갖고 오면.
들어가서 잡아오면 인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 봐봐 한번. 자, 배트.
대회 잘하시고 나중에 결과 보러 올게요.
자, 한 마리 나왔네요.
히읗.
자, 우리 선수 중에 한, 한 분이 문어 한 마리 나왔는데, 어, 작은 거는 개척 후에 다 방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아이디가 크림빵 조아님. 자, 저쪽 가서 개척 바로 할게요. 새꼬미님 어서 오세요. 자, 이백사십 그램입니다. 이백사십 그램. 이백사십 그램. 방생 사이즈입니다. 일단은 이백사십 그램 체크하고 방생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문어 한 마리로 현재 이백사십 그램 일 등.
더운지 안 더운지 한번 물어볼까요? 어떻습니까?
아직은 좀 참을만 합니다.
아직은 참을만 해요. 그 중간에 더우시면 패션상 포기해도 됩니다. 포기하셔도 돼요. 예. 자, 여기 또 캐스팅 한 분. 캐스팅. 야, 멀리 던진다. 실력이 다들 엄청나시네요. 현재 일 등 분 낚시하는 거 잠시 볼까요? 아, 멀리 캐스팅 안 하네요. 가까이. 일단은 문어 한 마리 나왔는데, 어, 여기 히트. 우리 정현님, 어, 뭔가 히트인데, 지금. 오나요? 한 마리 오나요? 아, 쓰레기를, 애기를 건져내네. <clears throat> 미역하고. 지금 거의 반 죽어 가시는 박몽희 형님을, 어, 응원을 해주시는데,
좋다.
덥다, <laughs> 덥다 한마디 하-, 하시네요. 야, 옆에서 이 선풍기까지 이렇게 대여를 해주는 이런 센스. 냉수 샤워 갑시다. 어째 할만하십니까? 더워요. 더워가지고. 근데 날씨가 더우면 좀 더 잘 나오는데, 가족분들하고.
네.
예, 아, 춘장님, 우리 가족분들 이렇게 같이 좋죠. 어, 낚시 대회인데 가족분들하고 오셔가지고 응원해주고, 우리 요 아들도 옆에서 낚시하고 있습니다. 같이. 최고. 어, 예. 돈데크만님. 아까 돈데크만님 응원해주신 분.
돈데 이리 이리 돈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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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자, 잡아보세요. 화이팅.
알겠지?
어, 우리 혈자님도 아들하고 같이 와가지고 하고 있는데, 아, 딱 이길 거라고 또 채비, 채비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문어, 지금 다 잡아갔어, 이거.
우리 그 에깅 낚시 하시는 분들이 이 왕눈이 에기를 욕심이라 하거든요. 욕심을 지금 하나, 둘, 세 개를 달았어. 그리고 반짝이까지 달아놨네요. 이렇게 하면 이제, 어, 잘 잡힐 줄 알고 하는데, 어, 조금 나아요. 조금 낫긴 나은데 채비 운용에 조금, 어, 힘든 점은 있거든요.
비싸요. 돈 많은 사람들 부르조아나 쓸 수 있는 겁니다. 우리는 왕눈, 왕눈이 삼백 원짜리 쓰는데.
삼백오십 원, 삼백오십 원, 삼백오십 원.
화이팅!
이렇게.
한 시간 정도 했는데 어떻습니까?
아,
힘들어요? 아, 여기도 욕심 좀 많이 달았네. 예. 여기도 욕심을 좀 많이 달아놨네요. 여기 보면 또 이 단 채비를 해가 밑에 두 개, 위에 한 개, 어, 이렇게. 어, 기성품이 만들어져 나오는 채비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달고 하시네요.
나는 또,
근이에요, 근이.
그래서 일점오
캐스팅.
안 되죠.
욕심이 그득그득. 정석, 도보 에깅낚시 정석 채비를 하고 계신 분이 계시네요. 여기 도보 에깅낚시의 정석이라 볼 수 있습니다. 왕눈이 에기 두 개에 문어죠, 문어. 도보 문어 에깅낚시의 정석. 왕눈이 두 개에 몽돌 하나. 이렇게 많이 씁니다. 도보 때. 누구냐고요? 우리 짱아재님. 짱아재님입니다. 상품 규모가 어마어마합니다.
됐고, 이쪽이
문어낚시 초고수 그라탱탱.
문어 없어요.
문어가 없어? 아니, 저 잡은 분이 있는데.
이제 끝났어요. 다 잡았어요.
아, 다 잡은 거예요?
여기 천 원이요.
응? 이거 뭐야? 저는 뭐, 아, 별풍 열 개.
별풍 열 개. 자기 아이디어 없어가지고.
이거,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우리 아들이 별풍선 열 개 줬어요. 별풍선 열 개 이렇게 주는데 큰일이네요. 자, 히트! 야, 한 마리 또 나왔습니다. 어. 아, 사이즈는 또 좀 작은데, 어, 어쨌든 한 마리 또 나왔어요.
사이즈가 너무 작네요.
예, 요거는 이 등 사이즈인데, 어, 백 그램 정도 나오겠는데요.
아, 그
이거 뭐야, 문어야?
문어, 예, 문어,
문어네, 예.
자,
쭈꾸미 말한
와.
백십 그램.
백십 그램.
예, 바로 방생할게요.
그냥 살려줄까요?
문어, 문어.
어, 미니 미니 하네요.
와, 귀엽다, 이거.
살려줄까요?
아, 아기 아니야, 이거?
백십 그램.
예, 바로 앞에다 던지시면 됩니다. 예, 예,
예, 바로 방생.
아니, 아니, <laughs> 던져도 됩니까?
예, 예. 제가, 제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예, 예. 그,
어, 잘 살아야 돼.
아, 전부 자기 앞에다가 방생해달라고. 음. 자, 돈데크만님이죠. 예, 돈데크만님 백십 그램.
화이팅! 갑돌이님. 갑이 한 마리. 히트! 어디? 갑이?
스즈키 구구오님 추천 챙겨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터졌다! 갑오징어. 야, 일 등 갑인데.
후킹이 제대로 안 되는 거야.
아, 아깝다. 갑오징어가 한 마리 올라왔는데요. 사이즈가 어마어마한데 너무 아깝네요. 야, 제가 여기서 오 년 동안 낚시하면서 갑이 딱 한 마리 잡아봤거든요. 근데 갑이가 문어를 몇백 마리 잡는 동안 갑이를 한 마리 잡아봤는데 방금 갑이가 나왔는데 드럽봉 하다가 떨어졌어요. 너무 아쉽다. 오늘 보니까 이 고수분들이 좀 고전을 하시는 것 같아요. 정현님도 지금 고전을 하고 계시고. 히트! 어? 뭐야? 그게 뭐야? 헐. <laughs> 생선 뼈다구를 건져 올리시.
아, 볼래.
어, 히트 아니면 속았어요. 음. 자, 대회 시간이 음, 한 시간 십 분 정도 남았어요. 한 시간 십 분. 한 시간 십삼 분 남았네요. 아, 우리 요또는 군소만 두 마리째. 예. 어, 다리가 달려 있어야 되는데 군소에 다리를 좀 달든가
갖고 가세요, 그냥.
가위로 잘라 가지고
하나.
다리를 좀 만들든가. 어, 요또 지금 군소만 두 마리째 잡고 있습니다.
이렇게 잘라가지고.
군소만. 자, 히트 소리 듣고 싶네. 자꾸 군소만 잡지 말고 문어를 잡으라고.
세 개를 바꾸더만.
옆에 군소도 못 잡으신 분도 옆에 있습니다. 군, 군소도 못 잡으신 분이 <laughs> 여기 있어요. 예. 자, 힘내세요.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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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우와.
야, 야, 일 등 유력. 춘장님. 와, 갑오징어 사이즈 한번 봅시다.
건물이야? 어.
갑오징어, 와, 사이즈 봐. 와,
거대.
유력한 일 등. 지금 갑오징어. 자, 무게 달아봅시다.
사백 그램 되겠네.
먹물이에요?
야, 일 킬로그램.
키로.
일 킬로그램.
키로, 키로, 와.
어.
자, 일, 일, 일 점 영일 킬로.
와.
예. 일 점 영일 킬로.
아, 근데 내 손에 받아먹.
자, 일 점 영일 킬로 딱 나왔습니다. 일 킬로. 현재 일 등 갑오징어.
와, 대박이네.
끝났다, 끝나.
나 지금 사진 두 장이나.
아, 드디어 나오네요. 예.
와, 아빠 겁나 잘해.
우리 짱아재님, 짱아재님이 떨어뜨린 가비가 아니었나. 예. 살짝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아까 랜딩 하다가 떨어뜨린 게 뭐 거의 지금 현재 부동의 일 위가 아닐까 싶은데, 어.
아빠 짱.
아빠 짱 한번 해줘.
아빠 짱!
아, 진짜 지금 아마 이 얼굴을 가리고 있어서 그렇지, 춘장님 버프 벗으면 아마 이 꼬리가 귀에 걸려 있을 것 같아요. 현재. 아, 근데 기분은 내가 더 좋지 왜. 잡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너무. 우리 빵조아님 놀리러 가봅시다. 이 등으로 어, 급 떨어졌는데 우리 빵조아님 한번 놀리러 가봅시다. 어, 빵조아님, 야, 어쩝니까?
아, 축하드립니다.
아니, 뭐 제가 잡은 게 아니라서 뭐 근데 빵조아님 일 등이 지금 바뀌어 붙는데.
누가 좀
예. 아, 진짜 괜찮아요?
괜찮습니다. 또 나와서 잡을 거예요.
아우, 현재 이 등. 현재 이 등이십니다. 아, 옆에 우리 춘장님 현재 삼 등. 현재 삼 등.
예.
화이팅!
파이팅!
백십 그램. 예. 이백사십 그램. 화이팅! 자, 아, 한 마리만 더 해주세요. 한 마리씩만. 화이팅! 아, 가발 쓴다고.
아,
어. 아, 머리가 반만해졌는데. 머리가 반만해졌는데. 완전 머리 작아졌는데요.
우리 사람 같다.
가지님 화이팅!
우리 집 가위바위보에서 하고 있어요.
포기했습니다.
아, 엄마.
화이팅! 아, 삼 등까지 있으니까 지금, 어, 사 등, 오 등 상품이 가위바위보 지금 있습니다. 어, 어, 여기 랜디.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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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 가라, 가라.
<clears throat> 예, 예.
예, 쓰레기, 쓰레기. 음, 쓰레기. 예. 자, 시간 끝났습니다. 예, 채비 다 걷어주세요. 키로급 갑오징어. 어마어마합니다, 사이즈가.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애기로 다리 걸어.
애기 일 등한 갑오징어, 예, 키로, 키로 갑오징어입니다. 키로 갑오징어. 키로 갑오징어. 일단 넣어놓고 다 모여주세요.
뽀뽀해. 뽀뽀해.
에깅대랑, 예, 릴 세트 삼 전, 예, 축하합니다.
번데기도 있네.
예, 아부가르시아 솔티 스타일 에깅대, 예, 요거랑, 어, 시마노 나수키, 예, 시마노 나수키, 예, 약 한 삼십만 원 상당의, 어, 에깅 세트입니다. 요렇게 박수. 닉스 이엑스 에깅대 이십만 원 상당 에깅대하고, 예, 삼십만 원 상당의 다이와 에메랄다스 엠엑스 릴 총 오십만 원 넘어가는, 예, 상품입니다. 오늘 갑오징어 일 킬로그램 갑오징어를 잡으신 우리 춘장님, 아, 춘장님 일 등 축하합니다, 춘장님.
감사합니다. 비싼 거 얻어갑니다. 감사합니다.
자, 일단 일 킬로그램 갑오징어 정말 대단한데 댄스.
노래가 있어야 돼.
<laughs> 예, 아, 축하합니다. 오늘 조금 많이 부족했던 것 같은데, 어, 첫 번째 제 방송에서 첫 번째 대회 행사를 진행을 해봤습니다. 어, 다음에 또 준비를 해가지고 조금 더 괜찮은 방송으로, 어, 괜찮은 대회 방송으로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